필리핀 동북 해상의 태풍 6호 인파가 발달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에서 홍콩 앞바다에서 열대 저기압이 24시간 이내에 제7호 태풍 침파카가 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 태풍의 진로가 바뀌었다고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예보했습니다. 기상 상황은 늘 변화하고 의외성이 있습니다. 또 일본 남쪽 해상에서 곧 태풍 제8호 네파탁이 발생할 예정입니다. 제7호 태풍은 당초 중국으로 향할 것으로 예보되었는데 태풍의 진로가 갑자기 일본 쪽으로 선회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본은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맞춰 태풍 2개가 동시 상륙하게 되는데 일본 열도를 다 덮을 만큼 큰 대형 태풍입니다. 일본 복수 언론에 따르면 도쿄올림픽 기간 지진과 태풍 등 자연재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며 전문가들은 이에 대한 대비책까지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은 올해 들어 진도 6 이상의 지진이 7차례 발생했습니다. 지난 2019년 럭비 월드컵을 개최했을 당시 태풍 파기비스 때문에 세 경기를 취소한 바 있습니다. 대부분 무관중으로 진행되는 만큼 대규모 관중이 재난에 처할 가능성은 낮지만 전 세계 각지에서 모인 선수단, 관계자 등의 최소한 안전을 확보해야 하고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에 대한 대비도 필요합니다. 또 살인적인 폭염도 문제인데 도쿄의 폭염은 코로나19 여파로 올림픽이 지연되기 전부터 거론됐던 우려입니다. 전문가들은 열사병이 이번 대회를 치르는데 선수들을 위협할 위험 요소로 꼽았습니다. 지진, 폭염, 태풍 3대 자연재해 위험이 한꺼번에 몰린 도쿄올림픽은 이쯤 되면 하지 말라는 하늘의 뜻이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